자, 209번 봅시다. 자, 부피가 다음과 같은 원기둥 밑면 반지름 길이와 높이가 각각 최고차항 계수가 1인 1차식으로 나타내어질 때 반지름과 높이가 1차식이래요. 역시 인수분해 문제죠. 자, 인수분해 한번 해볼까요? 아마 이제 반지름이 뭐 rx라고 하고 높이를 뭐 hx라고 하면 얘는 반지름 제곱에다가 파이 붙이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겠네요. 그쵸? 해봅시다. 일단 얼마 넣으면 0 되냐? 1 넣으면 0 되네요. 그쵸? 그래서 1, 3, 마이너스 9, 5. 그래서 1, 1, 1, 4, 4, 마이너스 5, 5, 0 이렇게. 그럼 이거 되네. 1, 5에다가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면 되니까 x 마이너스 1의 제곱에 x 플러스 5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반지름은 x 마이너스 1이고 높이는 x 플러스 5가 되겠죠? 그럼 겉넓이는 어떻게 구합니까? 일단 밑넓이 2개 x 마이너스 1 제곱 파이 2개 있죠? 그리고 옆넓이 어떻게 돼요? 원 둘레니까 원 둘레에다가 높이 곱하면 되죠? 이렇게. 그래서 이 두 개를 더하면 되겠습니다. 더하니까 이제 묶으면 되죠. 이거 2에 x-1 파이로 묶으면 x-1 하나 남고요. 여기는 x 플러스 5가 남겠죠? 그래서 파이 앞으로 빼고 2파이에 x-1에 저기는 2x 플러스 4, 이렇게. 그래서 깔끔하게 2 뽑아내시면 x-1, x 플러스 2 이렇게. 그래서 이게 겉넓이가 되겠습니다. 답은 2 뽑아냈으니까 4를 안 썼네. 이렇게. 그랬을 5번이 되겠네요.